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한번 이 람보르기니 한번 타보겠습니다. 얼마 속도까지 한번 올라가는지도 한번 시험해 볼 겁니다. 어? 우와. 아, 내가 이걸 해. 네, 근데 한번 제가 뭐 보여줄게요. 여기에 차 한 대가 없어졌어요. 네, 저거 어디 있는지는 보여줄게요. 네, 그리고 그 람보르기니 자리 여기. 네, 위층 올라가면은 그, 어, 여기 저 차도 제가 여기 세워놨어요. 네, 여기 제가 이 제네시스 세워놨습니다. 오. 네, 다시 내려가. 네, 저 람보르기니. 오, 갑니다. 오, 그래서, 어, 어, 슉 가보겠습니다. 여기! 오람, 오람, 맞다. 뭐, 어, 지금 갑니다. 어, 네. 지금 제가 여기 갑니다. 오, 우와, 아. 아, 잠깐만, 여기로 가면 안 됐었잖아. 어, 다시 이쪽으로, 뭐, 여기, 아, 올라갑니다. 오, 갑니다. 오, 오. 근데 최대한 빨리 백 킬로미터는 넘죠? 남준시티. 네. 그럼 저 크레인들도 보이고. 네, 여기 남준시티입니다. 오! 이야, 시내버스. 시내버스 낮췄어. 시, 시, 어, 오, 갑니다. 오, 야, 야, 어. 자꾸 차를, 저 차를 박아, 잘 하고 저를 박아요. 와, 이백 킬로미터 거의 넘었네. 다 이백 킬로미터 넘었어. 나 차를 쌓여있는 곳, 여기 잘, 어! 레미콘! 어! 이야, 주차. 어. 가자, 가자. 레미콘 쳐보자. 오, 어. 우와, 레미콘도 치는데?
약 이백 미터 앞에 케이엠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, 오, 예, 오, 아, 지금, 오, 오, 아, 오, 오, 아, 깜빡이네. 어. 구형 카니발 저기 뭐 지금 아, 얘 차로 저니까 아우디. 아, 못 쳤네. 방금 아, 덤부터 덤부터가 엄청 큰데. 야, 오. 제네시스. 아, 오, 덤부터가, 우와, 덤부터 힘이 엄청 센데. 나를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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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길로 가기 이렇게 해놨어. 어, 한번 시내버스 쳐볼까? 이성 고속. 으아하, 어, 뭐야? 아, 아, 경찰차! 저 학원차. 오, 야, 내가 밀고 가고 있는 거야, 지금? 오, 지금 저 학원차는 또 저기 걸렸어. 으, 스피드 엄청 높은 차에 내가 스피드 못 올리냐? 어, 지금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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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아하, 터널. 왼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으야, 저 버스. 쳐보자, 버스. 뭐야, 내가 밀고 가고 있는 거야? 어. 구군전 시티로 넘어갔습니다. 우와. 네. 여기 버스 많이 쌓여 있는데, 야. 으. 으. 아, 지금 갇혔어. 오, 살았다. 어?
와, 버스. 야, 버스. 어, 버스 뒤집혔었는데? 야, 길 막혔어. 그러니까 이 차도 길 막히지. 근데 저는 다른 길로 통해서 갔어요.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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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그럼 저 레미콘 쳐볼까? 레미콘 간다.
약 이백 미터 앞 백 케이엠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, 아, 레미콘 지나쳤어. 아깝다. 으, 아, 아, 갑니다. 오, 오, 소닉, 소닉 파워. 지금, 어하, 이야, 작업중 공사차, 앰뷸런스. 야, 이 길은 지었어. 내려. 이렇게 밀어주고. 야, 이 차, 터치. 응. 앰뷸런스. 야, 야, 가야 된다고. 오. 됐다. 정차. 하하, 사람을. 내가 사람을. 이거 진짜 사람 아닌 것 같은데. 야, 진짜 사람 아니야. 우와, 트럭. 저거 해볼 수 있을까? 가자! 오! 오! 제가 밀, 지금 밀고 가고 있습니다. 우와! 공사니까 아까 사고 멍청하게 났어.
아주 저 트럭 타볼까? 트럭 탈 수 있을까? 못 탈 것 같은데. 아, 저기 또 하나 있어. 저기 타지진 않네. 으, 으, 지금 꼈어. 야, 나 사람 내리고. 어, 살 수 있네, 다시. 다시 남준시티로 돌아왔어요.
아이패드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야, 레미콘! 어허! 와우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은 이 람보르기니 한번 타봤는데요. 네, 오늘도 손치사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시청해주겠으니 다음에도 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야, 페라리! 으! 크레인! 어! 네, 감사합니다. 어떡해.